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엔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삼 점 이삼 퍼센트 빠지면서 오만 칠천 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엔켐이 연일 빠지고 있어가지고 주주분들께서 많이들 좀 스트레스 받으실 텐데, 지금 조금 제가 오늘 거시적인 관점에서 좀 엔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한 육 거래 연속으로 떨어졌습니다. 뭐 금요일 날이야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빠졌다라고 하지만 오늘은 시장 자체가 나쁘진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코스닥 쪽에서도 일 점 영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 코스피도 일 점 팔공 퍼센트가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수급은 계속적으로 한화 시스템이나 한화오션 같은 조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원전, 거기다가 조금의 에이치비엠 관련돼 있는 반도체 쪽, 거기에 지주사, 뭐 미코 같은 기업이나 다우기술 같은 기업들, 거기다가 바이오 섹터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수급 처리가 들어갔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기업들은 아직도 못 오르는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이고 있고요. 장마판에는 이제 추경 관련해 가지고 내용이 나오면서 지역화폐 관련돼 있는 이런 뭐 코나아이나 그리고 나우아이비 이런 종목들이 조금 올랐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차전지 섹터는 좀 못 오르고 있는 형태고, 오늘 이차전지 섹터가 못 오른 이유는 탄산리튬 선물 가격이 생각보다도 조금 빠졌습니다. 일 점 사육 퍼센트가 빠지면서 뭐 그동안에 상승 추세로 올라갔지만 한 삼 거래일 정도 연속으로 조금씩 빠지면서, 어, 이 부분이 조금 반영이 되는 걸로 보입니다. 어쨌든 간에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고 있고, 저는 이제 이게 추세적인 하락 처리라고 보고 있진 않아요. 어쨌든 탄산리튬 선물 가격도 이차전지 섹터 외에 다른 쪽으로 수급 처리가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반등이 일어날 때는 급하게 일어날 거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키포인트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게 아니에요. 뭐냐면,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엔켐이 이 외국인들이 매도가를 때리죠. 그쵸? 근데 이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외국인들이 매도가를 때림에도 불구하고 따라 들어왔습니다. 그쵸? 들어왔단 말이에요. 매수가를 자꾸 들어왔어요. 근데 엔켐이 보시면은 이 신용잔고 부분이 최근에 조금 눌리죠. 기관 수급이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기관 수급이 매수가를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근데 전체적으로 시장을 한번 볼게요. 그러면 결국에는 주가를 누르는 게 이 외국인 수급이라는 거 아닙니까? 지금 개인들도 매수가를 가져가고 있고, 기관들도 매수가를 가져가고 있고, 금투까지, 투신도 들어오고 기타 법인까지도 들어오고 있는 상태예요. 연기금이나 사모펀드랑 매도하는 물량 자체가 워낙에 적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 결국에는 외국인들이 누르고 있다라는 거죠. 그쵸? 자, 제가 아까 에코프로에서 설명을 해드릴 때 에코프로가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와요. 그러면서 기관 금투도 매수세가 들어옵니다. 근데 주가는 마이너스 일 점 이오이 퍼센트가 빠졌어요. 오늘요. 반대로 봅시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오늘 십 점 팔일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지금 거의 십일 퍼센트를 찍었어요. 분봉상으로 봤을 때도 장 초반부터 계속 올립니다. 근데 매도라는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들이 연일 매도세를 때립니다. 그리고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도 매도세를 연일 때리고 있어요. 자, 잘 보고 계셔야 돼요. 자, 한화오션 볼게요. 연일 주가를 올리고 있죠. 한 오 거래 연속으로. 그쵸? 분봉상으로 봐도 오늘 한 시부터 계속 쭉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매수세를 때리는 수급과 매도세를 때리는 수급을 볼게요. 외국인들이 계속 매도를 때려요. 개인들 매수 들어오죠? 기관하고 금투 보세요. 물량을 현저하게 줄어들었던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 급등 현상이 일어났던 한화 시스템 한번 볼게요. 외국인들 조금 매수 들어오는데 기관 금투 쪽 매도가 나가죠. 근데 오늘 매수로 들어오기 전 삼 거래 연속으로 매도가를 때리고 나왔었어요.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있냐면 이 수급에 대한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얘네들이 왜 이걸 계속 올릴 수밖에 없냐면 이게 지금 대부분이 개인 수급이에요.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기관하고 금투 외국인 쪽에서 하방권으로 잡고 있었어요. 근데 주가를 막 걔네들이 자꾸 올리니까 개인들이 따라 붙어요. 그것도 뭘 가지고? 신용잔고를 가지고. 그쵸? 그랬더니 기관하고 금투 외국인 쪽이 매도가를 때리고 나가요. 그래, 그러면은 개인들이 신용 반대 매매란 걸 당합니다. 평균 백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은 신용 반대 매매라는 걸 당해요. 자, 보세요. 신용잔고가 떨어지죠. 신용 반대 매매를 당하게 생겼으니까 개인들이 이 오비브이씨가 올라가잖아요. 물량을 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시-, 신용잔고가 있기 때문에 물량을 더 사야 되는 거예요. 왜 반대 매매를 안 당하기 위해서는. 그랬더니 뭐가 터집니까? 거래량이 터져요. 거래량이. 그쵸? 거래량이 터지면은 누가 매도를 하고 누가 사는 겁니까? 개인들이 사고 외국인 기관 금투 쪽에서 매도가를 때리고 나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개인들은 더 사야 돼요. 신용에 대한 반대 매매를 당하기 때문에. 자, 근데 그 수급이 어디로 들어갑니까? 이차전지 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기-, 엔켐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는 장막판의 매수세를 외국인들이 가져갔어요. 그러면서 여기 전체적으로 보면은 외국인들이 코스닥에서부터 매수, 선물옵션 포지션에서도 순매수, 고객 예탁자금도 육십삼조 원까지 올라가는 그쵸? 이거를 봐야 돼요. 지금 엔켐 같은 경우도 기관 금투가 갑자기 turnaround 나오면서 왜 됐냐? 상대적으로 매도세가 나가고 있었던 기관과 금투인데 장막판에 외국인들이 담기 시작하니까 외국인들은 장 초반에 많이 던졌잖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얘들도 담기 시작하면서 얘들은 플러스 상태 전환 처리, 얘는 마이너스 상태로 종가 마감, 이수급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은 뭐 엔켐 개별 기업에 대한 기업 상태가 어떠냐 이런 것보다도 수급에 대한 손바뀜이 들어가면서 이차전지 쪽으로 수급 처리가 들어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서 먼저 눈치를 지금 채셔야 될 때예요. 지금은요. 그래서 보시면 에코프로 비엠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막판에 막 들어오니까 외국인들이 플러스 상태, 기관은 같이 따라붙기 하다가 마이너스 상태로 종가 마감, 금투는 플러스 상태로 종가 마감. 그러니까 지금 똑같은 현상이 일어날 거예요. 엔켐 같은 경우에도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이제 외국인 쪽에 담기 시작하면 올려칠 겁니다. 올려치면은 개인들이 따라 붙어요. 최근에 보면 신용잔고도 올라올라다가 약간 눌리죠. 그쵸? 근데 따라 붙으면 신용잔고 올라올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면은 기관하고 금투 외국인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매도가 때리고 나가죠. 왜? 거래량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개인들이 따라 붙으니까. 그러면 얘네들이 개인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신용 반대매매 당하지 않기 위해서 더 사고, 그러면 거래량이 터지고, 그러면서 주가는 빡 올라갔다가 결국에는 상단 부분에서 개인들만 물리고 있는 상태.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 구간에서 매수가를 잡고 가시라는 거예요. 지금 이런 시장에서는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코스피가 삼천 포인트가 넘어갑니다. 그쵸? 코스피가 오늘 이천구백사십육 포인트예요. 코스닥이 칠백칠십칠 포인트예요. 코스피 올라간 만큼 코스닥은 아직 못 올라갔어요. 근데 코스닥을 올리려면 뭘 올려야 돼요? 이차전지하고 바이오로 올려야 되죠. 근데 지금 올리는 게 뭐예요? 원전, 조선, 방산, 지주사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차전지 쪽은 상장산업도 아니고 올라가야 되지 말아야 돼요? 아니잖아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흑자전환 처리가 나오고 있어요. 이, 이 분기 때는 더 좋아진대요. 엔켐 같은 경우에도 하반기 때 리튬이온 부분에 대한 직접 공급 처리 나오면서 요번에 로보택시 나오면 이슈성 붙어가지고 올라갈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누가 하반권에서 매수가를 잡느냐가 가장 중요한 건데 외국인 기관 금투가 먼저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패턴이에요. 순환매 장세는 항상 똑같은 패턴이 일어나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구간에서 매수가를 먼저 잡으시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투자를 하시다가 이런 매수 타점이나 또 올랐을 때에 대한 매도 타점, 그리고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잡고 싶고 나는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잘 모른다, 그런데도 수익률을 좀 높게 올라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오팔일칠에 삼칠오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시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 종목명 이 오리엔트 전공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죠? 매수가 칠천칠백 원 구간, 총 비중 팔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 만 육천백 원 구간, 이 매집위한 매도는 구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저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아홉 시 삼십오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선 제가 사월 십오일 날짜에 매도를 하고 나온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어, 대응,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타점 부분이 있습니다. 항상 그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이런 매수가나 매도가까지 다 잡아드릴 테니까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실시간으로 받으실 수 있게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오팔일칠에 삼칠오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 이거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 이 소통방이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시장 상황을 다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께서 갖고 계신 종목에 대한 타점 부분을 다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매수가, 매도가를 다 잡아드리고요. 네 번째로는 마지막 마무리 처리까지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에 이런 실시간 장세에서 무조건적으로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는 다들 잘 따라오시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슈 부분 좀 말씀드리면은 요번에 이제 씨에이티엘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건이 이 개월 안에 나옵니다. 지금 여기에서 봐야 될 종목은 우선 에코프로 비엠을 봐야 됩니다. 여기는 신규 고객사 확보고요. 그래가지고 엔-, 에코프로 비엠은 아마 헝가리 공장 부분에서 하반기부터 납품이 들어갈 겁니다. 이 개월 안에 나올 거고, 엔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시겠지만 엔켐 아메리카가 대부분의 점유율을 다 갖고 있습니다. 엔켐이 그래서 적자폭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대부분이 이 엔켐 아메리카 쪽에서 적자폭이 나왔다. 그러면 그 분기 실적은 무조건 적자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엔켐이 그리고 valuation도 조금 저평가 상태라고 해야 될까요? 좀 낮게 평가받는 거는 솔직히 고객사의 다변화가 안 돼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거를 따라잡을 수 있는 시장 규모로 갖고 있는 게 솔직히 엔켐 차이나 정도뿐입니다. 근데 씨에이티엘하고의 공급 계약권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이 공급사에 대한 다변화 부분이 달라지는 겁니다. 이것도 엔켐 측에서 지금 아시겠지만 엔켐이 스페인 공장 부분에 대한 것도 여기에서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이제 엔켐 차이나 부분에 대한 것도 이디엘한테 리튬 부분 직접 공급 계약권을 받잖아요. 납품을 받기 때문에 원가락이 나와가지고 중국의 전해액하고도 붙을 수 있, 있을 만큼의 가격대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지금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보면은 엔켐의 공장 가동률이 꽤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엔켐에서 엔켐 보면은 기술연구소 부사장이 이 얘기를 했었어요. 엔켐이 이천이십육 년도 되면 백육십만 톤 정도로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이건 좀 과대하게 얘기를 했고 한 백만 톤 정도가 맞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한 오십만 톤 정도가 가동이 들어가고 있고요. 현재로. 그리고 일만 톤당 가격대가 한 천억 정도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그러면 오십만 톤이 풀가동된다라고 했을 때는 오조 원 정도 나오는데, 관세 부분이랑 또 공장 가동률에 대한 변동성이 생기기 때문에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만 나온다라고 해도 양호한다라고 봐요. 그럼 사조 원 정도로 매출액을 잡은다라고 했을 때 십 퍼센트 정도, 리튬이온 부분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십 퍼센트 정도에서 사천억까지 잡겠지만 지금은 한 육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잡기 때문에 이천사백억 정도의 영업이익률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멀티플 이십 배만 해도 사조 팔천억 정도의 시가총액이 나와야 돼요. 지금 엔켐이 이 상태로 돌아가고 있, 있는데도 valuation 적용 처리를 제대로 맞지 못해서 일조 이천억, 말 그대로 한 사분의 일, 일 토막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가총액 부분에 대한 거를 valuation에 대한 재평가를 받기 시작하고 말 그대로 실적 부분에 대한 turnaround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삼십만 팔천 원까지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을 넘어서는 여기까지는 보셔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현재 공장 가동률 부분이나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이십일만 칠천 원까지는 충분하게 터치 처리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이 수급 처리 때문에 눌려가지고 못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한 수급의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이 바로 저점 매수세를 가져가야 될 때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평선 부분에서 최하단권까지 다시 한번 터치 처리가 들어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동일선상의 아래꼬리까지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쵸? 저는 이 정도면은 잡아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거를 좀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엔켐이 솔직히 올해 거의 올해에서 내년까지 이어지는 top pick 기업 중에 하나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단순히 뭐 영업이익 측면만 보는 게 아니라 사실 부채 비율도 백사십일 퍼센트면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 거기에다가 회사가 갖고 있는 이 유, 유동자금이라고 해야 되죠. 현금성 자산 부분이랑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분기보고서에서 여기 현금성 자산 부분도 나쁘질 않아요. 여기 보시면 영업 현금 흐름 해가지고 어 잠시만요. 예, 여기 보시면 죄송합니다. 유동자산 부분도 삼천오백억 정도로 갖고 있고 현금 및 현금성 자산도 이백오십억이나 갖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씨비 처리를 할 이유도 없어요. 거기에다가 지금 아직까지는 그래도 전환가액 조정 부분에서 가격 부분이 십일만 이천 원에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뭐 마지막에 확정 처리가 나올 때는 평균 단가하고 한 달 평균 단가, 일주일 평균 단가, 하루 평균 단가를 해가지고 지정을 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가격보다는 높게 형성이 돼서 저 수급도 올려쳐야지 수익권을 가져갈 수가 있는 상태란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하방 구간에서 저점 매수세가 진짜 좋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부분 모멘텀을 잘 반영을 하셔서 가져가시는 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엔켐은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시장에 대한 순환매 장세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예전에는 어떤 기업에 대한 일정하고 스케줄, 그리고 그 기업에 대한 valuation, 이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면서 투자 처리가 들어갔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보면은 전체적인 시장이 외국인들도 섹터별로 해서 계속적으로 돈을 돌리고 있는 상태고, 기관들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따라잡기 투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의 신용 부분을 반대 매매로 눌러버리려고 하는 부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기업을 매수를 할 때 뭐 삼 개월에서 막 육 개월 이렇게 보고 가져가실 때는 아닌 것 같고, 그 기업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 말 그대로 중장기적인 투자라고 하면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먹었다라고 하면 우선적으로 분할 매도를 해줘야 되고, 단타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매수를 했다가 오후에 매도를 하는 물량도 있고, 전날에 매수를 했다가 다음날에 매도를 하는 물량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같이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는 판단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보시면 아직까지도 스케줄 매매 부분에 대한 거는 명확하거든요. 보시면 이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움직이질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과거에는 보시는 것처럼 초전도체 관련돼 있는 주나 또 여기가 엘지 부분하고의 전자 제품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건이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달에서부터 칠월 달, 팔월 달로 넘어가면서 신성델타테크는 항상 주가가 올라가는 패턴을 가져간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맞춰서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과 valuation이 달라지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엘피디디알 부분에 대한 적층 부분이 다시 한번 또 부각 처리를 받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수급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한미반도체랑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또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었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맙 부분에 대한 엔디에이 재심사 부분에 대한 게 신청 처리가 들어가면 한번 급등 현상이 나올 거고, 뭐 에스피소프트도 에이아이 부분이랑 그리고 어 보안 관련돼 있어가지고 지금 보면 우리나라 정책 관련돼 있는 내용 중에 보안 관련돼 있는 게 있죠. 여기에도 에이아이 관련돼 있는 게 있는데 분명히 지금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순환매 장세가 돌 때 먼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종목명이랑 이런 매수 체결가랑 매도가, 그리고 그거에서 나온 수익률 부분, 그쵸? 이것까지 해가지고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이걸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오팔일칠에 삼칠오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뭐 다른 걸 보내실 건 없어요. 이거는 저희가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이나 카카오톡 발송을 다 해드릴 거고, 여기에서 잡아드린 거는 매수가랑 매도가, 진행 스케줄, 날짜까지 전부 다 잡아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면 문자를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 가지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종목 타점 알림해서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비중까지, 그리고 일 차 매도가, 그리고 이 매수를 한 비중에서 몇 퍼센트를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해서 저희가 장 초반이나 아니면 장 시작 전에 미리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하나 부탁을 드리는 게 이 매수가랑 매도가를 본인께서 조절하지 마시고 그대로 걸어 두십시오. 그대로 걸어주시면 저희가 먼저 주가가 막 움직이기 전에 먼저 보내드릴 거니까 그대로 걸어 두시면은 분명히 본인이 생각하신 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이 나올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자, 두 번째로는 자, 이 매집주입니다. 여러분들, 이 매집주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한 삼 개월 정도 기간을 보시고 가져가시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분기 실적 부분 나올 때나 분기 공시가 나올 때 제가 가져 이거를 매도가를 때릴 수 있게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께 주의사항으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요즘에는 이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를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예전에는 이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이 수급 처리를 보거나, 아, 이게 조금 더 먹을 수 있겠다 하면 여기를 분할 매도 처리를 이렇게 하고 나갔어요. 근데 지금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매수가를 잡을 때 아예 매도가를 잡고 정확하게 그 수익률만 먹고 나가는 이유가 뭐냐면, 워낙에 시장의 순환매 장세가 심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올라갔던 종목이 오후에 빠지기도 하고요. 제가 영상 설명을 했을 때 그 부분을 많이 드려요. 요즘에 분봉을 보면서 오전에 하락을 때렸는데 오후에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회복 처리를 하는 기업들, 오전에 올려쳤는데 그거를 오후에 다 반납 처리를 해버리고 내려버리는 기업들을 꼭 분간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계속적으로 외국인들은 순환매 장세를 진행을 하는데 이거를 기관하고 금투에서 따라잡기 투자를 해가지고 개인들의 신용잔고를 털어버려요. 이 형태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를 잡고 그냥 나가버립니다. 이거는 valuation이나 수급 처리나 핵심도의 매물대 구간까지 다 보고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좀 보내드리면 그대로 지켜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포트폴리오입니다. 제가 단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쭉 보내드리면, 자 보세요. 여기에서도 가져간 날짜가 일월 십구일 날짜에 들어갔는데 오전에 하고 매도가도 일월 십구일 날짜 수익률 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쵸? 먹었죠? 장전 시장가로 먼저 보내드려요. 이게 이렇게 해드리는 게 가장 안전한 게 뭐냐면 장중에 수급이 붙었다라고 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그때 바로 보내드리면 여러분들 따라잡기 투자를 못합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장전 시작한 때 먼저 보내드리면 여러분들은 시작 전에 그냥 체크하시고요. 만약에 파맵신이다 그러면 삼천오백삼십 원에 걸어 두셨다가 삼천칠백오십 원에 매도가도 같이 걸어 두시면 돼요. 그러면은 아무리 길어봤자 하루 정도 차이예요. 거의 대부분이 당일날 매수 당일날 매도고 길어봤자 하루 보유예요. 하루 보유. 그리고 나서 수익률은 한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당일 수급을 먹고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저희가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마이너스 났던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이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정리 처리해가지고 포트폴리오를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문자 발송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매도가, 타점과 기업 진행 상태, 그리고 일정 스케줄까지 해가지고 하나하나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카카오톡으로도 이렇게 정리 처리를 해서 보내드리는데, 제가 보면은 요즘에는 시장 자체가 워낙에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조 원이 좀 넘었어요. 이제는 전체적인 시장 자체를 올릴 수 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보면은 순환매 장세가 멈출 것 같진 않아요. 제가 이 기업 상태 부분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전체적으로 보세요. 반도체 섹터가 이렇게 조금 올라가는 날에는 상대적으로 바이오 섹터를 죽여요. 그리고 바이오 섹터가 지금 보면은 보면 알테오젠이랑도 막 빠졌잖아요. 그쵸? 근데 또 이차전지 섹터를 올렸을 때는 반도체 섹터를 좀 죽일 때도 꽤 있고, 거기에다가 요즘에 하나 또 풀었던 게 정치 테마주도 하나의 섹터로 좀 취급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최고로 지금은 좋게 해드릴 수 있는 게 빨리빨리 돌아가는 장세에서 먼저 하방권에서 안전하게 매수가를 가져갈 수 있으면서, 그쵸? 그러면서 남들이 따라 들어올 때에 그들한테 계산서를 던져주고 먼저 유의 편안하게 나갈 수 있는, 거기다가 거래량이 밀리지 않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순환매 장세에서의 최적의 포지션을 보내드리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여기 옆에도 써져 있지만 지금 보면 육, 칠, 팔월 시장 주도주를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미 방산업종이랑 조선업종에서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이제 가서 따라잡으시다고 하다가 상방 포지션에서 기관하고 금투 쪽이 잡아놨던 물량을 받아먹기만 해주시고 오히려 반대 매매를 당해버리시거나 물려버리시면은 그때부터는 매도 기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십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업 상태는 기본 베이스고 거기에 기업의 valuation도 기본 베이스인데 하방권에서 매집선이 형성되고 최하점을 터치가 나왔을 때 반등폭이 일어나는 종목들을 먼저 선취매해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지금은 좋은 포지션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오팔일칠에 삼칠오삼으로 뭐 다른 거 보내실 거 없고 그냥 숫자 일 이렇게 이 단어 하나만 보내시면은 제가 전체적으로 포트폴리오부터 우선 발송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 수익률 부분에 대한 나올 종목들 보내드리고, 거기다가 문자 발송이나 카카오톡 발송까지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같이 똑같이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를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 제 영상은 좀 꾸준히 봐주십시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이것같이 같이 받으셔야지 이해 처리가 완전히 되실 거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좀 같이 해주시면 영상 굿 좋으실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하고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다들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